자, 이제는 전광판까지 했으니까 이제 다시 게임하기, 다시 게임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가운데로 respawn 돼서 어떤 걸 할 거냐면은 캐릭터로 들어옵니다. 자, 스페이스를 누르면은 저번에 똥게임도 스페이스 누르면 다시 게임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스페이스 바를 누르면은 스페이스 바 누르면은 먼저 위젯을 없앨게요. 위젯을 불러와서 remove from parent. 그러면은 없어질 거 아니에요? 없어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럴 때 스코어도 스코어 아니지. 스코어가 아니야. 먼저는 GameState에 초기화를 시켜줄게요. GameState에 dead 했을 때, 아, custom event를 만들어서 dead 했을 때 스코어가 0이다. 스코어가 0이다. 그러면은 게임 초기화 했을 때 이거 불러와주면 게임 스코어가 0이 되겠죠? 그 다음에 플레이어 컨트롤러에서 다시 spawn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시 custom event를 만들어서 respawn 만들어서 좀 헷갈리지만 다시 <laughs> 캐릭터로 와서 그 컨트롤러에 형변환을 해야겠죠. 그러면 플레이어 컨트롤러 똥의 형변환, 이거는 게임 플레이어 캐릭터. 안 되죠? 플레이어 컨트롤러. 성공했습니다. 자, 했을 때 respawn이죠. Respawn 해줍니다. 그러고 나서 destroyed.
Destroy actor 해줍니다. 한번 해볼까요? 하고 스페이스 누르면은 destroy가 됐어요. 그죠? 됐을 때 바로 컨트롤러입니다. Respawn custom 이벤트 만든 거 있죠? 여기서 spawn zone을 또 만들게요. 카메라랑 이거랑 만든 것처럼 actor로 character spawn 이죠? 이름을 복사해 준 다음에 함수를 또 만들어 줍니다. Find the spawn. 출력도 똑같이 컴파일 해주고 get all actor of class. 됐죠? 에다가 find 찾아서 spawn을 해줍니다. Spawn 이것도 똑같이 get world rotation 넣어줍니다. 그리고 빙의를 해야 됩니다. Possess 잠시만요. 자, 캐릭터 선택에 사이드 캐릭터를 넣어주고 possess 빙의를 해줍니다. 그게 누군가냐면은 이거를 respawn을 함수 호출을 한 actor, 그 캐릭터 고 왔습니다. 그럼 다른 데로 spawn 되네요. 잠시만요. 그러면은 spawn zone을 안 꺼냈나요? 잠시만요. Spawn zone을 안 꺼낸 것 같네요. 그래서 됐죠? 그러고 처음에 했던 그 카메라 이것도 이렇게 하면 되겠죠? 아니죠. 이렇게죠. 컴파일 저장 하면은 다시 spawn이 됩니다. 오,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러면은 왜 그렇게 되냐면은 respawn하고 destroy가 되잖아요. 다음에 respawn이 먼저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사람이 있다고 생각하고 옆에 생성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destroy를 먼저 해야겠죠. 먼저 하면 또 이벤트가 안 먹고, 방법은 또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면은 destroy가 없애는 게 아니라 컨트롤러에서, 아니지, 캐릭터 다시 올게요. 헷갈리지 않게. 자, 아이고 죄송합니다. 다시. 아, 죄송합니다. 진짜 custom 이벤트로 actor를 변수로 만들을게요. 캐릭터 저장. 그리고 다시 캐릭터로 올게요. 그러면 생겼잖아요. 이 부분에 셀프로 넣어줄게요. 셀프. 잠시만요. 컨트롤 넣어줄게요, 그냥. 잠깐만요. 그러면은 self, self, self. 자기 reference 구하기. 안 되네요. 잠시만요. 그러면은 캐릭터 spawn이 아니라, 아, 사이드죠. 아, 죄송합니다. 이름 들어갈까요? 자, 있네요. 순간 헷갈렸습니다. 이럴 때 destroy를 해주는 거죠. 이걸 하고 그대로 그러면은 되겠습니다. 되겠죠? 되죠? 자, 시작하면은 Begin Play에 마우스 커서를 없애줄게요. 시작하면은 마우스 커서를 없애죠. Begin Play 안 먹네요. 그러면은 아, 이걸 됐습니다. 이고요. 하다가 등록하고 스페이스를 누르면은 마우스도 없어지고 작동하는 모습입니다. 스코어도 초기화가 됐죠? 다시 누르면은 스코어가 초기화 안 됐네요. 그러면은 스페이스를 했을 때, 스페이스를 눌렀을 때 GameState에서, 잠시만요. Dead, dead. 아, 여기 아니죠. 컨트롤러죠. 캐릭터로 와서 dead가 됐을 때 GameState에 아까 초기화를 안 시켰죠. GameState에 여기에 GameState는 그냥 있을 겁니다. 여기 있죠. GameState에 스코어 가져와서 아니지, set이죠, set. 어? 그렇구나. 그러면은 아까 respawn을 만들어줬나요? Dead. 여기 있네요. Dead를 했을, spawn을, 아, 함수 호출하면 되죠. Dead. 아, player state구나. 그러면은 내가 생성한 state가 아니라 형변환을 시켜주겠습니다. 그러면 GameState get state 여기서 dead 호출 하면은 이제 했을 때 0으로 초기화가 되겠죠. 잠시만요. 초기 안 됐네요. 됐네요. 하고 0으로 다시 되는 모습입니다. 됐죠? 자, 됐습니다.
스페이스를 누르고, 자, 그리고 스코어 위젯에 아니다. 여기에 텍스트로 안내를 하겠습니다. 재시작 스페이스 이렇게 하면 되겠죠? <laughs> 오른쪽 밑에 집결이 돼야 되네요. 앵커를 오른쪽 밑에. 됐죠? 재시작 스페이스바 누르면은 없어지고 재시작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다 만들었고요. 게임 끄는 버튼은 이제 추가로 찾아서 만드시길 바랍니다. 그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였습니다.